그래서 해고라는 거는 사용자가 일방적인 의사표시로 종료시키는 거죠. 합의적인 측면이 아니다. 그래서 더 엄격하게 보호할 필요가 있다. 얘는 징계해고 보셨고요. 정리해고, 통상해고, 근로자 측의 어떤 사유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측면 세 가지 종류가 있다. 징계성으로 이루어지는 것. <clears throat> 이 두 가지 외에는 이제 영역으로 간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개략적으로 말씀드렸었지만은 합의퇴직의 경우에는 명예퇴직, 권고사직 같은 경우 갑과 을이 의사표시가 어느 쪽에서 먼저 발하여졌느냐에 따라서 명예퇴직이고 권고사직이었다. 그리 된다. 그래서 합의해지는 근로자가 사직의 의사표시를 청약을 해요. 그 사용자가 이를 수리함으로써 근로관계를 종료시키는 것이다. 사직의 의사표시, 아유 그만할게요 라고 하는 것은 원칙적으로는 사용자 동의 없으면 처리하지 못하는 거예요. 민법에 청약에 구속력이 있죠. 한번 던지면 내 마음대로 다시 주워 담을 수, 백업 할 수가 없어요. 예. 그건 너무 그래서 의사표시를 막 함부로 하지 말라라는, 신중하게 해야 한다라는 교훈을 주는 그거죠. 그래서 청약의 구속력은 원래 이제 있는 건데, 이거는 일반 물건 사고 파는 그런 부동산 매매하는 것과는 차원이 다른, 비교할 수 없는 특수한 신분관계, 종속, 종속노동관계에서 아우 나도 사람인데 사업주도 인간인데 욱 해가지고 야 너 내일부터 나오지 마 할 수도 있는 거고, 에이 하면서 응? 전날에 그냥 술, 술 많이 먹다가 사장님에 대한 섭섭함에 그냥 격해가지고 다음날 아니나 다를까 사장님이 나를 건드리는 것 같아서 그냥 술이 안 깬, 안 깬 나머지 그냥 이렇게 사직서를 항상 갖고 다니, 갖고만 다녔는데 이렇게 그렇다고 그냥 바로 끝내는 걸로 민법의 원리로만 적용시켜버리게 되면 이제 이 특수성을 반영하지 못하는 것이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는 봐주는 거예요. 사용자의 승낙이 있기 전까지는 처리할 수 있는 것으로, 이제 그거에 대한 또 이제 인정이 안 되는 예외적인 사유도 있긴 하죠. 그래서 근로자가 사직원을 제출했어요. 그래서 해지를 청약하는 경우 그에 대해 사용자의 승낙 의사가 형성되어서 그 승낙의 의사표시가 근로자에게 도달하기 이전에는 그 의사표시를 처리할 수 있고, 다만 근로자의 사직의 의사표시 철회가 사용자에게 예측할 수 없는 손해를 주는 신예측에 반한다고 이제.
이미 어, 사장님이 사직서를 받아가지고 책상에 딱 넣어놨어요. 그냥 넣어놨어요. 그때는 다시 사장님한테 가가지고 어, 그거 물를게요 어, 라고 좀 호소해서 어, 그렇게 할 여지는 있다는 거죠. 도달하기 전에는. 근데 이렇게 하긴 했지만 사장님이 이미 채, 그, 그 사람이 나가는 걸 전제로 해서 어, 구인 광고도 냈어요. 어, 구인 공고도 내고 다 거기에 맞춰서 이제 회사 측이 준비를 해놨어. 그러한 경우에 있어서는 철회, 그 정도가 되면 철회가 되진 않지만은 원칙적으로는 신분관계, 종속관계의 특수, 특성상 도달하기 전에는 처리할 수 있는 것으로 판례는 보았죠. 그래서 명예퇴직은 근로자가 명예퇴직에 신청을 하면 그걸로 효력이 바로 발생되는 게 아니죠. 사용자가 그 요건을 심사해서 이를 승낙함으로써 합의에 의해서 근로관계를 종료시키는 것이죠. 이러한 합의가 됐어요. 그러한 이후에는 임의로 철회할 수는 없다. 하지만 명예롭게 나가는 뭐 그러한 측면인데.